그래, 연습하자. 스펙 미쳤다. 스펙 살짝 빨리 눌러야 되네요. 좋아요. 아, 메인 자격 없네. 메인 제가 가겠습니다. 아! 오! 이겼다. 와, 스펙 진짜 많다, 이 노래. 어? 어! 아! 졌어! <laughs> 아씨. 아, 여기서 지네. 아, 마지막 딱 방어했으면 이겼는데. 아, 이걸 지네. 아, 아까워요. 아, 아깝다. 마지막까지 딱 이겨줬어야지 그래도 멋있었을 텐데. 하, 아쉽네.
C-I-V to the way, with the best just run away. C-I-V to the way.
죄송합니다. 아! 다굴? 오! 아! 아, 나 진짜! 아, 1대1 가면 왜 자꾸 이럴까? 잘하고 있는데.
I N G C 간지 연지곤지 찍지 비켜주지 일지 We are C R we are here we got
오케이! 아, 그래도 지네. 아, 이건 내가 못해서 진 거다. 아, 또 졌어. 아, 이거 좀만 잘하면 이길 수 있는데. 아, 캐런님 반갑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안 질 사람한테 지니까 이거, 아, 킹 받네. 킹 받네. 와, 빠르다. 긴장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와, nice! Nice! 와, 8, 9 멈춰! 아, 혼자 했네. 2분 나가면 안 되겠다. 엄청 빠른 거 하면 2분이 애매한 건 내가 1등 할 테니까 빠른 거는 1평님이 1등 하면 되겠네. 이분 잘하시네. 고수네. 힘 빠진 게 아니라 저 원래 예, 못합니다. 그 옛날 사람이라서 260이 한계예요. 예. <clears throat> 이분 따라가야겠다. 오케이, 2대1. 좋아요. 왜? 그거 빠른 거잖아, 이거. 하...
빨간 가면 같은 표정도 분명히 넌 남을 텐데. No way, no sir, no sir, no. 세상은 척 따윈 제발 좀 넣어줘. Show me, baby.
액피 방송 하려면 아프리카에서만 가능해요. 와, nice. 저분이 잘해. 1대1만 만들어드리면 되겠구만.
아, 두 개씩 누르는 거. 두 개씩 누르는 거 안 걸리네. 렉 있죠? 렉 있습니다. 이거 뽐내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 아, 점수 때문에 졌네. XP에서 한번 돌려봤는데 렉 진짜 심합니다. 렉 진짜 심해요. 엄청 심해요. 이게 엄청 심해요. 이게 엄청 심하지 않게 그 방송을 하려고 하면은 컴퓨터 lag은 안 걸리는데 시청자들이 이제 재미가 없어. 왜냐면 화질이 개쓰레기예요. 아, 또야 이거야? 아, 내가 기키를 너무 안 쳤다. 많이 지네. 여기서 많이 져. 아, 자가격리군은 빠빠이. 우리 팸 오세요. 우리 팸 팸전 자주 한대잖아요. 여기 보면은 저희 팸 팸전 자주 하는데 요즘 팸전이 없습니다. 우리 팸 오세요. 우리 팸 오면은
너의 떨림 미로 속 끝에 넌
아,
보여줄게
그게 바깥 패스. 아, 까비.
I write it, I write it. My sweat dripping down my back. I'm up here say yeah, yeah, yeah. 따라와 faster, yeah. Get my way. 고개를 들어 날 봐 face it. It goes like boom. I write it, I write it. You like it when I write it. I write it, I write it. Oh, right, right, write it. You know how I like it. Get my way.
난 너무 안 보인다.
I write it, I write it.
고수들 짱 많아. 기분 좋아. 마치 러빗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 이런 상쾌함이구만. 좋아. 이분들 원래 이런 실력자 아닌데 엄청 잘하네. 다 잘해. 처음에 그거 할 때 아니었는데. 그 일평님만 안 나가면 돼. 일평님만 안 나가면 돼. 스페인어로 어떻게 말하라니. 한국 사람인데. 우리는 제2 외국어로도 스페인어는 공부하지 않습니다. 일본어, 중국어, 좀 좋은 고등학교는 독일어, 프랑스어를 배우지 스페인어는 안 배웁니다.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러네.
보라색 별.
아, 제발. 뭐야? 와, 잘한다. 우리 팀. 아, 노트 쓸데없는 거. 까비. 일라, 일라, 일라. 잘했다. 열심히 했다. <laughs> 영어는 필수 과목. 제2외국어 있잖아요. 일본어, 중국어. 우리 학교는 일본어, 중국어였는데 다른 학교는 독일어, 프랑스어 배우는 데도 있었고 제2외국어 하지 않나? 근데 스페인어는 배우는 학교를 못 봤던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이렇게 꼴등을 해도 민폐는 아닐 거야. 아, 내가 나가면 어차피 들어올 사람이 없으니까 나로 인해서 게임을 한다는 것 자체가 즐거우실 거야, 그치? 그렇지! 구성이랑 육성이랑 좀 바뀐 것 같아. 와, 이겼다. 오, 점수도 이겼다. 아, 집중했네. 좋아, 좋아. 깨마벤? 깨마벤 방이 뭐예요? 나 안 해봤는데 그런 거. 게임 하트 이벤트 방 가가지고 하는 건데 안 해봤어요. 나 원픽이 느선이지. 느선해지, 느선.
터뜨려 뻔했네. 8? 오, triple kill 가나요? 삼선님? 당사자만 흥미진진하지. 뭐하니 나? 내 나이를 왜 물어보니? 많이도 먹었다 정말. 아, 정말. 친목질로 봐주고 선곡 다른 사람 중에 하는데 흥미진진하다. 그러니까 이게 빠른 게 진짜 흥미진진해. 느선은 지루해. 나의 하트를 희생하고 재밌는 게임을 하고 싶은데 내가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흥미진진해야 재밌잖아요. 근데 중선도 괜찮은데 빠선으로 가면은 이제 아까처럼 막 빅터 노래 나오고 하면은 이제 하기 싫어지지. 개인적으로 280까지가
여기 움찔움찔하지.
적당해.
눈빛이 fly 꽂혀 you from my heart. 갑자기 분위기 핑크색 기분이 오르지. 나의 마음은 love 럼펌펌 love 럼펌펌 마음이 쿵쿵대고 마음이 쿵쿵대요. 둠칫둠칫하지 내 맘도 덩달아 춤추는 중. Love 럼펌펌 이렇게 love.
나는 이런 노래가 역전하면 재밌는데 스페 연속으로 계속 나오는 거. 우리 팀만 계속 팀 떠가지고.
이 느낌은 eternal love, sweet
그래서 내가 역전했었을 때 제일 통쾌했었을 때가 캘리멤버였나? 그때가 이파이에추하고 딱 끝나기 한 30초, 한 20초 남았는데 2대1일 때 우리 팀이 연속으로 팀화 4번 쳐가지고 여기 다 날리고 2대2 맞고 점수로 딱 이겼을 때 그때 통쾌함. 상상만 해도 지린다. 와, 내가 젊다고? 뭐가 젊어? 뭐가 젊어? 32이 뭐가 젊어? 와, 저분은 메인 계속 온다, 이분은. 아, 라틴 끝났다고? 시즌? 라틴 러비 시즌 끝났다고? 아니, 저기 딱 보니까 여기 그 뭐냐, 라틴 러브비트 서버 끝났다고 얘기해 주는 것 같아가지고 스팀으로 가라 그래. 걔네는 막 보면은 오프라인적으로도 행사 많이 하고 그러더라고요. 막 페이스북? 이런 데 가면은 나와 있어. 라틴 loveRitmo 페이스북 같은 데 가면은 막 오프라인 대회도 막 자주 하고 걔네들이 이벤트도 많이 하고 막 했었는데 결국엔 망한 게임이 돼버렸지. 맞아, 맞아. 와우 몇 퍼센트 막 그런 것도 있고 그것도 있어요. 서바이벌 승률도 나왔었어 거기는. 올라. 어우 씨, 얘기도 못했네. 굳은 석유야? <laughs> 아니, 그랬었어. 아무튼 좀 잘했죠. 거기 리트모가 운영적으로는 훨씬 더 잘했어요. 나는 거기 가가지고 좀 인기 많이 얻었었는데 거기서 하트도 많이 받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이템도 많이 받고 그래가지고 괜찮았는데 그냥 거기 가면은 애새끼들이 맨날 1대1 뜨자고 개지랄 육갑 발강 칠갑 막 다 떨어가지고 그래서 하기 싫더라고. 그래서 안 했어. 그래서 맨날 1대1 뜨자고 육갑 7갑 8갑 막 5도 방정을 다 떨어가지고.
스팀 서버를 들어갈 수가 없다고? 그래서 안 했어요. loveRitmo 안 한 이유가 그거였었어. 여기도 게임 유저 20, 수다 유저 80 아닌가요? <laughs> 아, 이제 서버도 안 뚫려? 아, 맞아. 저도 그냥 이거 서버 안 뚫려가지고 그냥 그 홍보 문자 타고 그냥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무 방이나 이제 막 들어가는 거야. 까비. 올라. 라티노스가 서버 유로 migration 했었을 때 스팀 러브비트에서는 20명의 활성 플레이어만 있습니다. 아, 한 20명 정도밖에 없다는 거잖아. 라틴 사람들이 많이 흩어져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라틴 왕자라니, 라틴 왕자 아닙니다. 예. 그러게 근데 자주 들어오네.
온몸에 전율이 와 이제 너와 내가 써내릴 지금 이 순간
한류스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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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근데 러빗은 그 맛이 있어. 변하지 않는 맛.
내 심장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다른 게임들은 와, 내가 이런 게임을 어떻게 했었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러빗은 다시 시작해도 바로 그때 그 시절에 그 재미로 한 30분은 할 수 있어. 킹정. 킹정?
Make me feel so high 미치겠어 날 멈출 수 없어
맞아, 맞아, 맞아. 딱 맞아, 딱 맞아. 빨개 벗고 들어가도 사람들이 껴줘. 아니, 요즘은 성형 안 하고 그냥 빨개 벗고 들어가도 사람들이 같이 게임 많이 해주더만. 아예 유저가 없으니까 그냥 게임을 같이 해주는 거야. 같이 할 유저가 없으니까. 그 뭐지? 그 아예 그냥 그게 없는 거지. 유저가 아예 없으니까 아, 사람 언제 기다려, 아, 언제 기다려, 언제 기다려 하다가 그냥 성형도 안 한 맨몸 그냥 캐릭터 딱 가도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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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러면서 그냥 구하는 거지. 아, 내 이름이 치아쏘야? 치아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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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아쏘 오케이. 아, 맞아. 자유는 빨개 벗은 애가 더 무서워.
저 이거 하고 다음 판 막판하고 방종하도록 할게요. 삼선님 혹시 이 방송을 어쩌다 보고 계신다면은 팸을 어디 갈지, 나는 일주일에 2번 들어오는 유저라든지 상관없습니다. 하이츠에서 받아들입니다.
나답지 않다니 그럼 나도 Look at me, baby. 하루에 몇 번씩 crazy. 이런 내가 작아지게 해. 난 늘
나 엄청 바쁜 사람이야. 회사 딱 끝나고 운동 9시 반이야. 9시 반도 아니야. 10시야, 10시. 아, 제발. 아, 제발. 요즘 방송은 좀 재밌는 방송 가잖아. 채팅창 안 읽어줘. 소통 안 돼. 그리고 재밌게 말해주지도 않아. 공감대 형성도 안 된단 말이야. 내 방송을 하고 공감대 형성하고 말 많이 해주고 채팅창 소통 완벽 두루뭉실. 킹정. 맞아. 10시에 딱 경건한 마음가짐으로 다 모두 기다리세요. 여러분들과 이제 저는 매일 수다를 떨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노래 저작권?
마주쳐버린 힘.
아, 대부분의 동영상을 비공개, 아, 내 동영상을 대부분 비공개로 한 이유가 뭐냐고? 러브비트 라이센스 때문이냐? 아니면 어떤 일이냐? 라고 물어봤는데, 라이센스. 아, 그거야. 라이센스. 최대한 나를 쓰레기로 만드는 거야. 어차피 만날 사람들. 라이센스! 라이센스. 와, 아저씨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옛날부터 들어오신 분인가 보다. 하, 진짜 아저씨가 됐다. 와. <laughs> 아, 막판 하도록 하겠습니다.